도망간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. 그때 죽은 사람도 많지만 또 망명에 성공을 해가지고는 성공해서 온 사람들이 지금의 이 영흥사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. 왜? 그때 억울하게 죽었던 사람들의 영혼을 기리자 해가지고는 만든 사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때 보트피플이 엄청 많이 저기 도망을 갔을 때요. 고기를 잡으러 간 배들이 고기를 못 잡았대요. 시신들을 다 어, 해가지고.
아까 여기 배가 여기 있는데 여기 태풍이 안 보여?
태풍이요? 있어요. 그게 아니고 지금 아침에 경매가 이루어졌어요. 여기서 지금 경매가 이루어져요. 우리 노량진처럼.
음.
어.
이런 짠 이런.
그래서 지금 보시면 옛날에 저 동그란 배는 바로 고기를 잡았던 배예요. 고기를 잡으러 나간 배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큰 배들이 많잖아. 그러다 보니까 저런 큰 배들이 고기를 잡아오면 여기가 모래가 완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여기는 제가 들어가도 발을 들어가도 여기밖에 안 와요.
손만 닦아야 되는 거야. 닦으면 안 되는 거야.
얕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 큰 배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. 그래서 저 조그만 배들이 앞에 가서 큰 배에서 고기를 받아가지고 이동수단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.
묻히는 거 닦는 거야? 손에 있는 거 갖고 묻히는 거.
예. 지금도 파도가 많이 안 칠 때는요, 저 조그만 배를 가지고 고기 잡으러 나가시는 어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는 다낭은요, 쌀 농사도 하지만 거의 팔십 퍼센트는 어부예요. 여기 있는 고기들이 다 호치민, 하롱베이, 그리고 하노이 이쪽으로 다 어, 뿔뿔이 흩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너무 많아.
음. 그리고 여기 동그란 배 같은 경우는 되게 단단해요. 저거를 방수 대용으로 뭘로 쓰냐면 소똥. 어, 근데 방수 대용이 있어도 여기 사람들은 그냥 소똥을 씁니다. 그게 편하다고 해요. 그리고 어, 이제 건기